안녕하세요. 다이아제이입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할 다이아제이 테크닉 발성 스케일 코스는요. 노래하는 사람뿐만이 아닌 음성 스트레칭으로도 매우 좋은 연습이기 때문에 말하기와 노래하기에 모두 도움이 됩니다. 노래 또한 장르에 상관없이 연습해야 하는 것이 바로 발성 스케일 훈련입니다. 피아노의 기본 도 자리에서 시작되는 스케일이기 때문에 남녀 구분 없이 모두 연습할 수 있습니다. 다이아제이 테크닉 발성 스케일 코스는 초급, 중급, 중고급, 고급, 최고급, 그 외 다양한 phrasing 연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중급 일 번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정 안내입니다. 도레, 도미, 도파, 도솔도 이렇게 진행되는 스케일인데요. 솔에서 약간 끌어주도록 하고요. 기본 도 음정으로 계속해서 돌아와야 하는 스케일이라서 도를 기준으로 해서 레, 미, 파, 솔까지 음정 사이의 간격을 잘 이해하고 소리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너무 딱딱하게 발성하지 않고 부드럽게 연결해서 소리내는 것이 중요한 연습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먼저 반복해서 다섯 번 들어보고 다섯 번 소리내서 해보겠습니다. 이후 스케일은 E 플랫 식스까지 올라갑니다. 무리해서 다 소리내려고 하기보다 처음에는 할 수 있는 음역까지만 소리를 내보시고 매일매일 반복 훈련을 통해서 음역대를 키워가시길 바랍니다. 발음은 본인에게 편한 모음으로 먼저 해본 뒤 다양한 모음으로 연습하시길 추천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호흡, 미소, 어깨, 턱, 미소, 다리, 발바닥, 호흡, 시선, 어깨, 팔, 호흡, 호흡.